본격적인 영농철을 앞두고 안동에 올해 첫 외국인 계절 노동자가 들어와 농가에 일손을 더하기 시작했습니다.
일손 부족에 허덕이는 농가에 숨통을 틔어줄 걸로 기대되는데요. 경상북도는 올해 외국인 노동자 오천여 명을 포함해 모두 칠십육만 명의 인력을 농촌에 공급하겠다는 계획입니다. 김경철 기자입니다.
농민이 겨우내 쉬었던 밭을 갈고 그 자리에 노란 단호박 씨를 심습니다. 본격적인 농번기가 찾아왔지만 일할 사람이 부족한 게 늘 걱정입니다. 하지만 안동시가 올해 처음으로 라오스 계절노동자 칠십삼 명을 농가에 투입하면서 한결 숨통이 트였습니다.
일손 구하기가 좀 많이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습니다. 우리나라 최저 시급인 시간당 구천육백이십 원을 지급함으로써 농가의 인건비 부담도 많이 줄어들 것 같습니다.
ฉันจะทำงานที่เกาหลีก็กลับบ้านไปทำไร่ทำนาอยู่ที่บ้านครับ อยู่กับครอบครัวพ่อแม่ลูกตายายครับ
고령화와 인건비 상승으로 갈수록 일할 사람이 부족해지자 경상북도는 농촌 일손 지원을 대폭 확대하기로 했습니다. 올해 경북에 필요한 농업 인력은 사백이십만 명. 이 가운데 농가에서 자체적으로 확보할 수 있는 인력은 삼백사십만 명 정도입니다. 오분의 일에 해당하는 칠십육만 명은 별도의 대책이 필요한 상황이었는데 경상북도가 공공영역에서 채우기로 했습니다. 우선 지난해 마흔네 곳이던 농촌 인력 공급 서비스를 마흔일곱 곳으로 확대 운영해 도시 유휴 인력 삼십삼만 명을 농가에 지원합니다. 또 외국인 계절 노동자를 지난해보다 두 배 이상 많은 오천육백여 명을 법무부로부터 배정받아 도내 열여덟 개 시군에 차례로 공급할 계획입니다. 특히 올해부턴 의성과 봉화 등 네 개 지역에 공공형 계절근로센터도 운영해 하루 단위로 효율적인 인력 공급도 가능해집니다.
삼 개월 또는 오 개월 단위로 외국인 근로자하고 직접 계약을 해서 사용을 했습니다만, 이제는 농협이 외국인 계절 근로자하고 직접 계약을 하고 일 단위 아니면 주 단위로.
경상북도는 코로나십구가 잠잠해지면서 인력 이동도 자유로워진 만큼 올해 목표 인력 공급에 큰 어려움이 없을 걸로 전망하고 있습니다. MBC 뉴스 김경철입니다.